안녕하세요. 농부 아내입니다. 저는 지금 서산 서부평생교육원 이 층에 와 있습니다. 이백사 호실에서요. 월요일마다 하는 시와 이야기로 소통하기 실버들 대상의 강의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이 여덟 번째 강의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행기를 끌고, 이게 유모차라고 하죠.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하신답니다. 열심히 뭔가를 쓰고 계신데요. 뭘 쓰고 계실까요? 오, <laughs> 오늘 공부할 거를 벌써 쓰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공부할 건 뭔지 모르니까 앞에 첫, 첫 번째 써보는 거.
아, 네. 아, 오늘 공부할 내용을 모르는 가운데서도 쓰고 싶은 부분을 찾아가지고 예쁘게 글씨를 쓰고 계십니다. 이 글씨체 한번 보세요. 거의 뭐 교과서 글씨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아니, 글씨를 원래 이렇게 예쁘게 쓰셨나요?
그 전부터 그대로죠. 뭐.
그 전부터 그대로.
그, 그게 어디로 가.
그게 어디로 가나요?
<laughs> 잘 쓰진 못해도 그냥 그대로 그,
네. 아, 이렇게 안경 쓰고 잘 안 보이는 글씨거든요. 이 크기가 작아서 책도 작고 이 책이 뭔가 하고 봤더니 자연인들의 이야기를 다룬 나도 자연인이고 싶다라고 하는 치유 시집입니다. 시와 그림이 있는 시집인데요. 이 내용을 보고 뭘 할까요? 지난번에 우리 받아쓰기 하지 않았대요? 오, 이렇게 받아쓰기 잘하셨어요? 아깝게 한 개 틀리셨네요. 아, 오늘따라 가뿐하다. 이걸 제가 발음을 잘 못했을까? <laughs> 맞을 뻔했는데 아깝게 하나 틀려가지고 구십 점인데 틀리기도 해야 돼요?
괜찮아요. 틀리기도 해야죠.
<laughs> 학생인데.
학생인데.
네, 이렇게 받아쓰기도 하시고요. 참 잘하셨습니다. 아유, 또 뭘 이렇게 열심히 쓰시는 걸까요? 오늘 공부할 내용 쓰시는 거예요?
그냥 써, 써보는 거지 뭐.
예, 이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연 생각.
아이고, 혹시 여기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공부하신 지?
나 여기 들어와서 공부한 지 총 합계로 십 년 넘지.
네. 네, 총 합계로. 십 년 넘어요?
예.
그럼 처음부터 기역니은부터 배우신 거예요?
그냥 넘겨서 그냥 가르쳤어.
아, 그냥 그 과정을 넘겨서.
어, 넘겨서.
그럼 지금, 네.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한강을 그냥 뛰어넘은 마음이요.
한강을 뛰어넘은 마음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중학교 과정 하고 계시죠?
중학교 과정 나올 때 중학교 졸업을 못하고서 저기 저 뭐 있잖아.
네.
아이나프가 걸려가지고.
아, 코로나.
그래서 코로나 걸려서 아무것도 못했잖아.
그치요. 그래서 못 나오고 계시다가 이제 또 열심히 서부평생교육원에 나와서 공부하시는 거군요.
그런데 뭘 지금 공부 그거 졸업장 때문에 안 돼요.
그렇지. 졸업장도 또 따야 되니까 중학교 마치면은 고등학교 가실 거예요?
졸업했대요, 중학교.
안 되지. 고등학교를 못 들어가.
<laughs> 중학교 과정만 해도 좋겠다 싶으신 거예요?
중학교는 졸업했으니까 소용없대야.
아, 중학교 과정 졸업하셨어요?
예.
아, 그런데도 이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시는구나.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쁜 글씨, 교과서와 다를 바 없지 않습니까? 어쩜 이렇게 글씨를 예쁘게 쓰실까요? 매번 제가 감동을 합니다. 또박또박 글씨 쓰시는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글씨 잘 쓰시.
바위 위에 지은 집, 그 집엔 사랑 넘치는 자연인이 산다. 사랑 넘치는. 어이구. 연필도 사비 연필. 아, 이비 연필이구나. 사랑 넘치는 자연인이 산다. 또박또박 글씨도 잘 쓰시고 매 주마다 받아쓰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자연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시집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자연인이다 라고 하는 영상 프로그램을 다 함께 보면서 그들의 이야기에 공감하고요. 또 공감되는 내용을 이야기 나누면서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게 이번 프로그램이랍니다. 열심히 쓰셔요.
네.
자, 이렇게 유튜브에서 그날그날 배울 시의 배경이 된 자연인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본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 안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들, 그 단어를 여기 칠판에 적어요. 그리고 그 단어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따라서 읽고 하시면서 받아쓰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마음에 소망을 주고, 이렇게 연세가 다 칠십 세 넘으신 분들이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는 일에 아주 열심인 우리 실버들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도전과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셔요.
네.
그제 여기서 표를 쓰래요. 환경에 대해서. 요렇게.